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이 부를 시작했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일 부 때 이제 김영희 선생님을 모시고 잔뜩 화가 난 김영희 선생님을 모시고 아, 소개를 하다가 코너가 <laughs> 잘려버렸어.
예. 코너 소개가 그냥 쫙 조용히.
어, 이거 무슨 소, 이거 뭔 코너야? 왜 화만 내고 끝내? 아, 이럴 수가 있는데, 자, 저희가 전화로, 어, 어떤 한 분과 노래도 같이 배우고, 어, 짝꿍을 모셔서, 그리고 또 청취자분들은 그냥 들으시면서 함께하는 그런 코너입니다.
그니까. 예. 예. 그쵸.
방금 상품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엄청납니다.
맞아요. 손태진 짝꿍이 되면은 상품을 더 드립니다.
아,
십만 원 상당의 모바일 마트 상품권을 안겨드려요.
네.
신청하신 문자 번호는 샵 팔공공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네, 그리고 얼마나 뭘 김영희 선생님께서 시키느냐 따라서, 어, 몇 장 더 안겨다 드릴 때도 있고요.
오, 맞아요.
어, 오늘은 바로 어, 이 곡이네요.
아,
제오 회 중꺾마 노래교실 미션곡 주세요.
아, 이미 알죠.
전주만 나오면 하는 노래 여러분들 아시죠?
뜨뜨뜨 어마어마한 히트곡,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우리 어머니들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장윤정의 어머나.
아, 그러니까요. 갑니다. 어, 이 곡은 그러면 어머나, 아, 이건 자세로 하기는 좀 그런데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이거야말로 저에게 창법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런가요?
상당히 고음으로 <laughs> 시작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머나 이렇게 하지, 어, 어머나 이게 안 돼요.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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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되다 보니까 사실 간드러지는, 사실 약, 약간 요거는 비염이 있으신 분들이 훨씬 더 소화를 잘할 거예요.
네.
코에, 코에 비염을 가득 안고, 그리고 또 어, 이게 어머나 어머나만 잘하면 이건 끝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된다, 코어 근육이 많이 무너졌다 하시는 분들은 어머나 어머나 할 때 배를 스스로 쿡쿡 찌르면서, 자 보세요.
아, 네. 네. 아.
어머나 이거랑 어머나 어머나랑 아예 <laughs>
<laughs> 아, 진짜. 여러분 지금 유튜브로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쳐가지고 우리 김영희 선생님이 아, 진짜 너무 아, 고통이 좀 심하실 것 같아요.
아우, 배가 아프네. 예. 심해요. 잘 찔러주세요. 배를 콕콕 찔러가면서 부르는 게 포인트예요.
아, 그리고 때로는 옆 사람이 이렇게 몰래 깜짝 놀래키면서 그 노래 맞춰서 찌르면 더 잘 될 것 같아요.
예. 아, 어, 그렇지.
놀라죠. 어머나.
화들짝, 어, 화들짝 놀라지.
엄, 예, 그러니까요.
예.
자, 본격 수업을, 어, 시작하기 전에, 어, 저만 혼자 배우면 허전하니까 오늘 함께 배울 분 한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치. 예.
자, 어, 아, 노래 조금만 더 들을까요?
예, 예. 조금 더 듣고, 어, 어.
아, 그, 저는, 저는 더 너무 웃겼던 게 그 비염 얘기를 하셨는데 그 아니 근데 가수분들은 비염을 가장 피하고 싶은데 <laughs> 비염이 있어야지 부른다라는 건 처음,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있어요. 알레르기 비염이 잔뜩 있어요. 아니요, 뭐예요, 손태진 씨.
어. 네.
어찌됐든 우리는 뭐야, 이 노래를 잘 소화해 나가야 되겠다는 그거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음반을 내겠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 악조건도 이 노래로 승화시킬 수가 있어. 왜냐면 애교가 태생적으로 애교가 있는 분들은 너무 잘 불러지지.
아.
근데 난 좀 약간 무뚝뚝하다.
네. 아.
어, 우리 남편한테 이렇게 애교를 잘 피우지 못한다.
네.
혹은 목소리가 저처럼 탁성이다 하는 분은 그 코에 비염이라도 넣어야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오늘 함께 배울 학생은 과연 그런 무뚝뚝한 성격일지 아니면 좀 텐션이 높으신 분일지 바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치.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솔톤이다, 솔톤.
손태진, 예, 손태진님, 김영희 선생님.
예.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어머나, 제가 이래 연결이 됐다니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뭐 책에 써놓고 읽으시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지금 있잖아요. 이건 안 읽었는데, 어머나 가사는 잘 몰라갖고, 우리 앞에
어. 어.
네.
어.
시장에 화장품 가게 언니야가 인터넷으로요, 다, 저, 가사를 다 적어줬거든요.
어.
그래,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아!
예.
아, 그래서 그거를 지금, 아, 이 노래라는 걸 알고 다 이렇게 준비하셨군요.
어. 자세가 좋아.
예, 예, 예.
아, 지금 근데
예, 너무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예.
우리 학생분, 어, 이름이 어떻게 되실까요?
음. 그치.
문경숙입니다.
음.
대구의 왕애청자 문경숙요.
아, 반갑습니다.
어, 대구! 저도
대
예, 예, 예.
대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김영희 선생님.
아이고, 장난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오늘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예, 좋아요.
예, 예, 예.
해보입시다. 자, 그래서 오늘 부르는, 어, 구간은 어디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아무래도, 어, 어머나, 어머나죠.
아, 어머나.
메인, 메인 부분이죠.
자, 그러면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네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까지 딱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까지. 예. 예.
그러면 먼저 우리 문경숙 학생분은 노래를 평상시에 어떻게 부르시는지 한번 쭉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예.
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자, 둘, 셋, 넷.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후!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후! 예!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화가 단단히 났어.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잠깐만요.
오늘처럼
잠깐만요.
아, 자, 거기까지, 거기까지,
만난.
경수 학생.
거기까지. 아!
정말 대단한 분을 만났어요, 오늘.
아.
어머나를 랩으로 하시는 분을 처음 봤어요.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 전달력이 정확하시죠?
야,
가사가 너무 잘 들려요.
가사 정확하다.
네, 아, 우리 선생님, 그래도 오늘 좀 뭔가 배워서 가셔야 되니까 팁 좀 주세요.
가사 정확해. 아, 예. 일단 우리 문경숙 학생께서는요, 너무 감정이 하나예요.
예.
예.
음, 그리고 어머나예요. 음어나 아니에요.
예.
<laughs>
어, 어머니 할 때 어머나 정확히 해주시고, 제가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이게 너무, 이게 너무 딱딱한 느낌이에요.
예.
간드러지게 불러야 되기 때문에 어머나 할 때, 어 할 때 본인 배를 콕 누르면서 불러보세요.
예. 예. 예.
한번 어머나 해보세요.
예, 예.
누르면서.
어머나.
아니, 안 눌렀어요. 지금 안 눌렀어요.
예, 예, 예.
너무 살살 눌렀어요. 콕 눌러야 돼.
예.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머나, 어머나.
어, 약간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어, 어, 좀 나왔어, 좀 나왔어.
어, 아니면 우리 화장품 가게 언니가 한번 옆에서 쿡쿡 찔러주면.
어. 어, 화장품 가게 언니 눌러줘요.
하나, 둘, 셋, 넷.
어, 어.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좋다. 아, 그리고 여기다가 그 어를 약간 어를 끌어올리면서 어머나, 어머나 이러면 좀 잘 되실 것 같은데.
어. 어. 어머나, 어머나, 어, 어머나, 어머나, 둘,
예.
하나, 둘, 셋, 넷.
셋, 넷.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하이.
오! 계속 가요.
계속.
여자의 마음 계속. 여자의 마음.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이랍니다.
호!
안 돼요.
안 돼. 왜 이 때려지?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아니야, 지금 갑자기 화났어. 진짜 왜 이래요 했어.
진짜 왜 이래요?
안 돼요. 왜 이래요도 배를 눌러줘요. 자, 시작.
예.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어,
묻지 마세요.
묻지 마. 더 이상 내게 면 안 돼요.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요렇게.
예. 더
아유.
아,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어, 정확했어요.
아,
더 이상 김영희 선생님, <laughs> 문경숙 학생에게 원하시면 안 돼요. 더 이상을 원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 근데 목소리가 너무 예쁘세요.
예. 아. 예, 솔톤이야.
혹시 어, 실례가 안 된다면 그 연세가 어떻게 되신지, 나이가 어떻게 되신지.
지, 지금요, 칠십 살인데요.
예.
칠십 년.
와, 그러니까
예.
이야.
좀 연륜이 느껴지는 그런 목소리였는데,
어.
예.
근데 소녀다운 그 깨끗한 목소리가 너무 듣기 너무 좋으세요.
예, 아주 탁탁 찔러. 어, 목소리에 군더더기가 없이 탁탁 찔러. 성대 관리의 비법 있으세요?
아니에요. 없는데 노래를 너무 잘하거든요.
네.
그래가 무슨 노래를 하면은 막 가고 싶어요.
예. 아,
아.
노래 대하면 가고 싶어요.
혹시 평상시에 좋아하시는 애창곡 있으실까요?
예. 예, 애창곡은요.
어.
네.
저기, 그거, 어, 저기, 진성의
네.
어.
그거, 저, 안동역에서요. 우리 러시아에 있는
아.
아.
아들이 러시아에 있기 때문에 너무 보고 싶어서, 그래가요.
안동역.
아, 러시아에 있어요?
못 보니까.
어머머머머.
예, 예. 너무 보고 싶어가.
아, 진짜요.
예, 예.
어.
예, 예.
이게 좀 바람에 날려버리.
어. 날려버린. 와. 그럼 우리 경숙 언니가
아, 정말.
예.
안동역에서 한 소절 좀 불러줄 수 있을까요? 감정 잔뜩 실어서.
예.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아, 어.
어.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한 우리 아들아.
자고 약속한.
아, 개사까지.
아! 와!
야.
진짜 개사까지.
야, 러시아에서 안동역까지 못 타고 와야 돼. 어, 대박이다 진짜.
아, 근데 확실히 우리 경수님이 노래를 좋아하신다는 게 느껴지는 게 딱 자기의 애창곡이 나오는 순간 바람에 날려버린 이러면서
예. 예. 다음에 예. 그리고 또 시간 관계상 중간에 끊고 바로 또 후렴 가지고 아주 센스 있었어.
예, 개사까지. 아유, 우리 송미숙님께서 사이에 사, 아, 문자를 주시는 게 경숙 언니한테 가르칠 게 없는데요 라면서 응원을 보내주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다들 칭찬이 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만 해, 하면서 인사드릴게요.
어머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아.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아, 우리 경숙 학생 마트 상품권 십만 원 안겨드리면서 안동역에서까지 불러주셨으니까 추가 오만 원 더 십오만 원 보내드릴게요.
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손태진 라디오를 전국에 방방곡곡에
네,
어.
정치의 릴리가 되도록 선전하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전.
예, 예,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예.
예.
아,
어머야, 인사성도 발라.
아, 너무 최고세요.
너무 발라. 어, 너무 힐링돼.
자, 오늘 어떻게 시간이 갔는지 모르겠지만, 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후딱 갔어요. 아, 벌써 가나요, 저?
아, 아, 다음 화내지 마시고 오늘 응원 문자 많이 모아서 저희가 다음 주에 소개해드릴게요.
예. 예. 많이 좀 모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불러볼까요?
예. 눌러, 자, 눌러가면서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우리 이소정님께서 뱃살 많으면 유리한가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
라. 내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남이 되어 모른 척하겠지만
헤어지면 남이 되어 모른 척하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아, 좋다.
말해봐요.
제일 잘 불러 오늘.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 거나 말 거나 고민 중.
와. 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살펴가세요.
우후!
오늘 노래교실에서 함께해 주신 대구 문경숙 학생이 아들에게, 러시아에 있는 아들에게 전하고 싶은 노래, 지금 흐르는 곡 진성의 안동역에서입니다. 저는 삼 부에 아주 대단한 손님 모시고 같이 올게요. 어디 가지 마세요.
바람에.